서울시 중장년 소비 분석 알아보기 성공연구소 원종구 박사입니다. 서울시 출연기관인 서울시 오십 플러스 재단의 하재영 연구위원과 박선영 연구위원이 이천이십사 년 서울시 중장년의 소비 및 정보 활용 트렌드를 정책 방향의 설정 목적으로 분석한 연구 보고서를 발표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서울시 거주 중장년의 연령대별 소비액을 보면 이십, 이십사 세에서 금액이 가장 적고 삼십오, 오십사 세 구간까지는 늘어나다 이후에 줄어들었습니다. 주업종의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사 년의 소비액 규모는 전체적으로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였습니다. 그래프를 보면 사십 세부터 오십사 세까지의 연령대가 가장 소비가 많으며 삼십, 삼십사 세 구간의 증가율이 가장 높고 육십, 육십사 세 구간의 증가율도 두 번째로 높습니다. 업종별로는 자동 판매기를 이용하는 소비가 월등히 증가하였으나 절대 금액이 낮으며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급격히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오프라인에서는 음식점에서 쓰는 비용이 가장 크고 다음이 마트, 슈퍼, 백화점에서의 소비며 세 번째는 병의원을 많이 가는 것입니다. 연령대별로는 사십, 사십사 세 구간에서 온라인 소비가 가장 많고 외식은 이십오, 이십구 세 구간에서 제일 많습니다. 교육비는 자녀가 중고등학교에 다니는 부모의 나이대인 사십 세부터 많이 들어갑니다. 정리해 보겠습니다. 오십 대 이상의 소비가 크게 증가한 업종은 온라인 업종, 오프라인 업종 중 유통, 식생활, 자기관리, 여가, 교육업종 등이었습니다. 유통, 식생활, 여가 및 교육 등의 업종에서 사십 대 소비는 감소하거나 증가율이 더딘 반면 오십 대 이상의 소비는 크게 증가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. 인구 구조 변화에 따라 사십, 육십사 세 구간 교육 소비 패턴이 자녀 보육기관에서 대한 소비액은 감소했으나 추가적인 교육을 위한 사교육비는 증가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